말씀을 따르는 용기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어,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천구백팔십육 년에 어, 체르노빌 원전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때 원자력 발전소가 폭발을 해가지고 정말로 어마무시한 피해가 어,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입혀지게 되었습니다. 이 사고의 원인이 어디에 있었을까 처음에 이 어, 조사를 해봤을 때 어, 처음에 발표했던 이유는 거기서 좀 무리하게 실험을 감행을 하였기 때문에 이런 원전 사고가 일어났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 원전 사고를 뭐 그 실험을 진행을 시켰던 사람들은 자신들의 명예를 위해서 정말로 되지도 않는 것들을 이렇게 요구를 하였고, 그러면서 그러다 보니까는 그 원전, 어, 원자력 발전소에 과부하가 걸려가지고 이렇게 사고가 폭발이 일어났다라고 처음에는 보도를 하였습니다. 크게 잘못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보면은 좀 핵심적인 부분이 빠져 있었어요. 그들이 이렇게 사-, 어, 어, 실험을 감행을 하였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무리하게 실험을 할 수 있었던 이유가 혹시라도 이 실험이 잘못됐을 경우에 안전 스위치가 있어서 그것만 틀면은 그 모든 그 위험한 상황을 벗어날 수가 있을 거라고 이렇게 믿었기 때문에 정말로 좀 무리한 시험을 이렇게 진행을 하였던 겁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안전 스위치가 처음부터 설계가 좀 잘못되었던 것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이 안전 스위치, 일반적으로는 이것을 누르면은 거기 있었던 모든 에너지가 다시금 이렇게 차단시키면서 어떤 것들도 다 무효화시킬 수 있는 그런 안전장치였는데, 안타깝게도 이 안전장치를 만들 때 비용을 절감한다라는 이유로 자료를, 어, 그 재료를, 어, 사용해야 될 재료를 안 쓰고 좀 저렴한 재료를 사용했기 때문에 그 안전장치가 제대로 작동을 하지 못했던 겁니다. 그로 인해서 끝내는 이 원자력 발전소가 이렇게 폭발을 하게 되었던 겁니다. 이 모든 사고의 원인을 본다라고 하면 그냥 몇 가지 요소가 포함되어 있었어요. 하나는 무엇이냐? 과다한 욕심을 냈기 때문에, 과다한 명예를 추구하였기 때문에 이 사고가 발생하였던 것이고, 무엇보다도 이 사고가 발생됐던 이유는 그냥, 어, 사람들이 욕심을 냈기 때문에 비용을 좀 절감한다는 생각에 거기서 좀 아끼다 보니까는 이 원전 사고가 일어나게 되었던 겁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은 솔직히 그렇게 큰 잘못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뭐 사람이 좀 욕심을 내는 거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비용을 좀 절감하는 거, 뭐 그런 상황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작은 것들로 인해서 생각보다 더 큰 사고가 벌어진 것이고, 이 모든 사고를 수습하는 데는 정말로 어마무시한 비용이 들었고 정말로 오랜 시간을 걸쳐서 이 사고를 수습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의외로 큰 일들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오늘 사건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시면은 아마샤가 이제는 왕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요아스 이후 그의 아들 아마샤가 이렇게 왕위에 오르게 되었는데, 이 아마샤가 어, 다스리기 시작할 때 가장 먼저 언급을 해주는 것은 그의 어머니가 바로 여호앗단이라는 사람이었고 이 사람은 예루살렘 사람이었다라고 이렇게 전해주고 있어요. 어제 말씀을 우리가 보았는데 이 요아스가 왕위에 올랐을 때 두 아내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여호야다가 이 요아스에게 두 아내를 허락해 줬는데 아마도 그 두 아내 중에 한 사람이었다라고 우리가 짐작을 하게 되어요. 그 두 아내 중에 한 사람 이름을 여기까지 언급을 해줍니다. 여호와, 여호앗단이고 그 다음에 그녀가 어디 출신인 것까지 밝혀주고 있어요. 예루살렘 출신이다라고 어찌 보면은 좀, 좀 강조해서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왜 이 사람이 예루살렘이라는 사람을 이렇게까지 강조를 해줬을까라고 물어보시면은 지금까지 남유다가 이렇게 어려움을 겪게 됐던 그 모든 배경에는 결과적으로는 북이스라엘 사람이 이렇게 여왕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북이스라엘과 교류를 하였기 때문에 지금 남유다가 우상 숭배를 하게 되었고 이 환란의 기기를, 기간을 맞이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요아스의 아내를 뭐 소개했을 때 뭐, 어, 이렇게 요, 요아스 아내를 이렇게 결혼하게 만들었을 때 여호야다가 특별히 예루살렘 사람을 택하여 가지고 결혼을 시킨 것이고, 그리고 나서 이 예루살렘 사람을 통해서 그나마 북이스라엘과는 관계를 끊기 위해서 이런 모든 노력을 더했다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여호야다가 이런 예루살렘을 사람을 허용했던 건 결과적으로는 정말로 좋은 영향력을 받을 수 있도록 여호, 요아스 말뿐만이 아니라 그의 후손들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도록 이렇게 믿음의 뭐 어머니를 허락을 해 주었던 겁니다. 우리에게 뭐든지 주어진 역할은 무엇일까라고 하면은 근본적으로 부모로서 아니면 근본적으로 우리가 지도자의 역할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하나님을 따를 수 있도록 말씀을 가르쳐야 되는 것이고, 부모로서 역시 마찬가지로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바르게 섬길 수 있도록 자녀들에게 말씀을 가르쳐야 되는 것이고 신앙을 가르쳐 줘야 된다라고 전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녀가 가장 많이 영향받는 사람 다름 아닌 부모입니다. 특히 어머니로부터 많은 영향력을 받게 되는데 믿음의 어머니로서 정말로 자녀가 바르게 신앙 가운데 자랄 수 있도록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떠나지 않게 하는 것이 우리들에게 주어진 사명이자 부모에게 주어진 사명이라고 전해드릴 수가 있어요. 이 부모가 예루살렘 출신이고 어느 정도 믿음이 있었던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그의 아들 아마샤 역시 말씀에 나와 있던 것처럼 이렇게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부모가 잘 가르쳤기 때문에 이렇게 잘 믿었다라고 할 수가 있지만은 안타깝게도 말씀해 보시면은 여호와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였지만은 온전한 믿음 마음으로 어, 행하지는 아니하였다라고 전해주고 있어요. 부모로서 믿음을 전수할 수는 있습니다. 가르칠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 모든 책임은 질 수가 없어요. 그 이유는 신앙이란 것은 근본적으로 개개인에게 달려져 있기 때문에 모든 책임은 다 질 수는 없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정말로 모범된 부모로서 신앙생활을 전수를 한다라고 하면은 그것은 그만큼 영향력을 미칠 수가 있는 것이고, 비록 그 사람의 개개인의 신앙은 우리가 책임질 수는 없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어느 정도 방향은 정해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감사하게도 이 아마샤라는 사람 아마도 부모 말을 잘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무엇보다도 여기서 나와 있기는 그는 정직하게 행하였다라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정직하게 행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대로 순종한 것이고, 그런 다음에 그 모든 가운데서 말씀대로 행함으로 인해서 정의를 이뤄간다라고 이렇게 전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냥 문제는 어디 있느냐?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못했던 것이 이것이 문제였다라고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내리셨던 궁극적인 평가, 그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직한 사람이었다라고 전해주고 있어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참 특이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 잘 믿으면 잘 믿는 것이고 안 믿으면 안 믿는 것인데 정말로 잘 믿었다, 정직하게 행하였다, 그런데 마음은 없었다. 그 어떤 왕을 본다고 하더라도 이와 같은 평가를 가진 사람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참 너는 잘 믿었다. 안타깝게도 백 퍼센트 잘 믿은 것은 아니라 마음이 없는 것이 문제였다라고 이렇게 전해 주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어떻게 봐야 될까? 뭐 부정적으로 봐야 되는 것이냐, 긍정적으로 봐야 되는 것이냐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 아마샤를 좋게 보셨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좀 좋게 생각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모든 것들을 보면은 좋게 여길 수 있는 것, 비록 마음은 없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것을 순종해야 되겠다는 그 마음에 마음은 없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명령에 순종을 하였던 겁니다. 어찌 보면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장 이상적인 마음은 행동과 마음이 일치돼 가지고 우리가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마음까지 하나님께 온전히 향할 수 있으면 그것이 가장 이상적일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마음이 없었, 없더라도 순종을 하다 보면은 시간이 지나면서 그 마음이 생길 수가 있는 것이고 믿음 또한 거기서 성장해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마음이 조금은 부족하지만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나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그것을 귀히 여기고 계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이 순종 가운데 사람은 변할 수가 있습니다. 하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가 있는 것이고, 이렇게 순종하면서 행위가 나타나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를 부어주시다 보니까는 거기에 대해서는 아, 내가 믿는 하나님 이렇게 좋은 분이시구나, 내가 따라서 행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러한 놀라운 기적들을 행해 주시는구나라고 하면서 믿음이 성장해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아마샤는 비록 마음은 없었지만은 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순종하기 시작하였고 말씀 가운데 이렇게 행하기 시작하였던 겁니다. 이것이 그의 통치 가운데서도 이렇게 드러나게 되어 있는데, 이의 통치를 보시면은 그가 왕이 된 이후에 자기 아버지를 죽였던 이들의 죽였던 신하들을 처형해 버립니다. 이렇게 처형을 해버리는데 그 신하들의 자녀들은 처형하지 않고 살려두었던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 이 사 절 말씀에 보시면 이것은 신명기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에 있었던 내용인데, 아버지는 그 자식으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말씀을 전수해 주셨기 때문에 이 아마샤 역시 마찬가지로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교육을 받아가지고, 아, 하나님께서는 죄를 치른 사람, 그 사람이 죄를 대가를 치르게 만드는데 정작 그와 무관한 사람들, 아버지이던 아들이던 당사자가 그 죄값을 치르게 만드는 것이고 그 이외의 사람들은 건드리면 안 된다는 것을 배웠기 때문에 이와 같이 순종을 하면서 실천을 하였던 겁니다. 이 순종하는 거 어렸을 때부터 배우지 않으면은 행할 수가 없어요. 특별히 이 시대를 본다라고 하면 순종하는 거 잘 행하지 않습니다. 내가 무조건 옳다, 내가 무조건 내 기분대로 행하겠다고 하면서 사람들은 순종하기보다는 자기 기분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행동하는데 정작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던 사람, 가장 중요한 거 이에 대해서 따라서 순종을 하고 실천하는 겁니다. 아마샤는 본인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감정대로 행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냥 당사자만 처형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따라서 행하였던 겁니다. 바로 이러한 부분을 하나님께서 높게 사신 거예요.
아무리 내가 기분이 상한다고 하더라도, 솔직히 마음이 없다고 하더라도 뭐 용서해 줄 마음 아마도 없었을 겁니다. 근데 그가 그렇게 배웠기 때문에 그것을 온전히 순종을 하였던 것이었죠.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어떤가요? 그냥 자기 기분대로 합니다. 심지어는 크리스천들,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그것은 하나의 지식으로, 하나의 그냥 도구로 사용을 하면서 사람들을 정죄할 때, 사람들을 찌를 때, 사람들에게 그냥 뭐 판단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할 때가 정말로 많은데 정작 본인이 그것을 실천하는 데는 소홀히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적인 기준이 되어야 되는데 의외로 많은 사람들 그냥 감정에 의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남용할 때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세상 사람들을 바라보면은 지금 세상이 돌아가는 것이 법에 의해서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법에 의해서 사람들이 잘못과 죄악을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감정을 먼저 동원을 시켜가지고 사람들이 먼저 그냥 들끓게 만든 다음에 거기에다가 말도 안 되는 법을 갖다 붙여가지고 이 사람 잘못했다, 잘못이 있다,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하기 시작합니다. 믿음의 자녀는 근본적으로 냉철해야 됩니다. 절대적인 기준이 있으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면은 이 말씀에 근거하여서 아, 이것이 옳은지 이것이 잘못됐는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벌을 내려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것부터 판단을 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기 전에, 시대가 어떤 감정을 갖고 있기 전에 감정대로 휘둘리고 그냥 내가 알고 있는 대로 휘둘린 것이 아니라 절대적인 기준이 있으면은 그것을 따라야 합니다. 아마샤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그냥 그의 아버지를 살해했던 사람들만 처형하고 자녀들은 살려두었습니다. 이런 부분 하나님께서 높게 사셨어요. 만약 모든 면에서 이와 같이 행동을 했다라고 하면은 문제는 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 이후에 그가 어마무시한 실수를 범하게 되어요. 말씀해 보시면은 그가 군대를 모으기 시작합니다. 이십 세 이상 되는 사람, 유대와 베냐민 지파에서 사람들을 끌어 모아가지고 창과 방패를 잡게 만들고 이를 통해서 삼십만 명이라는 좀 큰 군대를 이렇게 형성해 나갔습니다. 이 군대를 만들었던 이유는 세일 사람들을 치기 위해서 이 군대를 만들었어요. 세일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그냥 에돔에 거주하고 있는 그냥 원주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에돔이라는 나라는 여러 그냥 뭐 주민들이 있었는데 그 모든 주민들 그냥 에돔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죠. 결과적으로는 에돔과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남쪽에 있었던, 서남쪽에 있었던 그 나라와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삼십만 명의 이렇게 군사력을 동원을 합니다.
여기까지는 문제가 되지 않아요. 나라를 방어하기 위해서 또한 자신들의 영토를 다시금 회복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불러 모은 것, 이것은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 이후에 문제는 그가 이 군대로서는 에돔 사람들을 칠 수가 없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또한 어 이렇게 백 달란트를, 은 백 달란트를 북이스라엘, 어, 북이스라엘 군사들을 백 달란트를 주면서 고용을 시켜버립니다. 용병을 이렇게 사들이게 되었던 것이었죠. 그러면서 십만 명이라는 군사력을 북이스라엘에서 사들여가지고 이들과 뭐 금전적인 동맹을 맺어가지고 이 에돔을 칠 준비를 하였던 겁니다. 여기서 바로 문제가 생겨버려요. 이 모든 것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하였던 겁니다. 지금 이 나라의 왕이 된 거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것이고, 그 다음에 너가 이 나라를 다스릴 때 하나님을 의지하기 시작하면은 충분히 승리할 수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물질로 북이스라엘을 의지하면서 이렇게 전쟁을 치르려고 했던 그 마음이 온전하지 못하였다라고 하나님께서 보셨던 겁니다. 그래가지고 말씀을 보시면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을 이렇게 아마샤에게 보내가지고 지금 너의 이 행동 잘못되었다라고 이렇게 전해줍니다. 참 감사하게도 이 아마샤 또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순종을 해요. 비록 그의 마음이 온전하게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해가지고 북이스라엘의 군대를 동원을 하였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졌을 때 이에 대해서 순종을 하면서 따랐던 겁니다. 물론 처음부터 잘 따를 수 있었던 것은 아니에요. 여기서 먼저 말을 했던 것, 아니 그래도 내가 이들에게 이렇게 은 백 달란트씩이나 이렇게 주게 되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 금전적인 손해 내가 이거 어떻게 감당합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봤을 때 이 하나님의 사람이 대답을 했던 것, 하나님께서 너에게 그보다 더 많은 것을 줄 수가 있다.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이냐? 너에게 이 전쟁을 승리할 수 있게 만들어줄 수 있으신 분이고 이 전쟁을 패하게 만들 수도 있는 사람이다. 그 금전적인 거 은 백 달란트라고 하면 오늘날로 한 오억이라는 돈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 정도 돈 되는 거 하나님께서 언제든지 채워줄 수가 있고 그것보다 더 많은 것을 허락해 줄 수가 주실 수 있으신 분이다라고 이렇게 선포를 해줍니다. 사람들이 온전히 하나님을 따르지 못하는 이유 다른 데 있지 않아요. 바로 내 눈앞에 있는 손실을 계산을 하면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승리할 수가 있을 것이다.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내가 손해를 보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데 있어서도 나에게 손실이 되지 않는 영역 이내에서만 이렇게 순종하는 경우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 하나님을 따를 때 손실 계산하는 것이 아니다.
전심을 따라서 전심을 다해서 따를 때 설령 내가 금전적인 손해를 보고 내가 명예적인 뭐 모욕을 당한다고 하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내가 온전히 따른다라고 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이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채워주시는 분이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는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순종이라는 대가를 치러야 돼요. 때로는 이 순종이라는 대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와, 이렇게까지 내가 해야 되는 것이냐, 내가 이런 손해를 보면서 이렇게까지 순종을 해야 되는 것이냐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순종의 대가가 불순종의 대가보다는 훨씬 더 저렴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순종의 대가는 그 대가를 치렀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보상이에요. 하지만 불순종의 대가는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를 받았을 때 그것을 수습하는 거 훨씬 더 오랜 시간이 걸리고 훨씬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해야 됩니다. 아마샤는 그래도 순종을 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금 돌아올 수가 있게 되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지 못했기 때문에 그 여파는 여전히 치러졌었습니다. 북이스라엘 군사 십만 명을 고용을 했을 때 은 백 달란트를 이렇게 지불을 했어요. 근데 이것이 뭐 오억이라고 오늘날 돈은 오억이라고 이렇게 말을 한다라고 하면은 생각보다 많은 지-, 비용은 지불한 것은 아닙니다. 이것을 나중에 뭐 십만 명이 그냥 뭐 나눈다라고 하면 생각보다 적은 금액이에요. 그러면 이들이 이런 적은 금액에 움직였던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아요. 전쟁을 치러가지고 승리를 하면은 거기서 전리품을 이들은 거둬들일 수가 있었기 때문에 그 전리품이 좀 생각보다 이렇게 많은 금액이다 보니까는 그것을 노리면서 전쟁에 참여를 하게 됐는데, 여기서 아마샤가 너희들 전쟁에 참여할 수가 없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지 않으니까 너희들 북이스라엘로 돌아가라고 이렇게 명령을 내렸을 때 이들은 분노하기 시작하면서 남유다에 있었던 성읍들을 치고 약탈을 하고 다시금 북이스라엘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잠깐의 실수였고 그다음에 하나님의 용서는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그 죄의 여파는, 불순종한 것에 대한 그 대가는 생각보다 컸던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를 원하고 계세요.
또한 온 마음을 다해서 순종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온전한 순종하는 거 결코 쉽지 않습니다. 제가 여기서 뭐 쉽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상은 아니에요. 이 온전한 순종하기 위해서 용기가 필요한 것이고 정말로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가 필요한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말씀은 만약 우리가 행동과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께 향해 있을 때는 말씀에도 나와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더 많은 은혜를 약속해 주시니 믿음의 자녀로서 이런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시면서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믿음의 자녀가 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